이거 해볼래? 이거 해보자. 타보자. 어떤 거? 빨간 거, 노란 거? 아, 그거 해보자. 다나도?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. 아빠 무서워. 아빠 왜 무서워? 지금까지 놀고 와놓고. <laughs> 가지 마세요. 가지 마세요. 아! 아이, 잘 먹어. 응? <laughs> 아, 이뻐. 자, 이거 봐봐. 까꿍. 에? 치카치카 할 거야? 꿈이 하면 다나 해야 돼, 이제 치카치카. 엄마가 시켜줘? 어? 엄마가 해줘? 다음 차례 누구예요? 다나예요. 다나 치카치카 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 우리 아기 치카치카 합시다. 치카치카 하기로 해놓고 도망가는 사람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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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아, 해보세요. 아. <laughs> 자, 다나 이거 봐. 주사기. 슉슉슉슉슉슉. 띠 할 거야? 띠. 아이치 잘하네. 다나 그거 어디서 보고 배운겨? <laughs> 잘했어, 다나야.
응? 다나 가봐. 다나야, 들어가면 재밌는 거 더 많대. 이리 와, 다나. 그래서 친구들 소리 엄청 들린다, 그치? 재밌겠네. 어? 그 위에 여기다 끼워봐봐. 어디가 또? 아, 잘했어. 다나 이리 와봐. 어? 우와, 다나야. 빼서 또 넣어봐, 다나야. <laughs> 옳지. 꺼내줘? <laughs> 꺼내줄까? 어. 자. 우와. 너 지금 엄마 말 하나도 안 들리지? 엄마 안을까? 어, 다나 안녕. 아, 귀여워. 맛있어? 옳지. 아우, 맛있네. 어, 계란 먹을 거야. 아이, 신나, 아이, 신나. 자. <laughs> 어. 아우, 맛있어. 아우, 맛있어. 어? 왜 누워서 놀아요? 아? 나 졸리면 들어가서 자야지.
옳지. 아빠 안녕했어. 다나 아빠 안녕 안 했는데 벌써 아빠 없어졌어? 속상해? 귀여워. 다나 어떤 거 먹을 거야? 어떤 거? 요거? 감자? 자. 아유, 잘 먹네. 다나 이거 뭐야? 니네 아빠 보는 거 같은데? <laughs> 다나 이거 뭐예요? 단풍. 아, 귀여워. 아, 엄마 줄 거야? 고맙습니다. 자, 다시 해. 꾸미 간식 먹어. 그래, 다나가. 간식 먹어. 그치? 왜 안 먹지? 어? 꾸미 주세요. 다나가 꾸미 주세요. 갑자기, 어우야, 토닥토닥 꾸미 대신에 해주는 거야. 꾸미가 다나랑 안 놀아줘. 아, 귀여워. 응. 다나. 아, 왜 이렇게 큰 거를? 다 먹을 수 있었어? 귀여워. 다나, 이리 와. <laughs> 일어나봐, 괜찮아. 어이, 어이. 아이, 잘 가. 엄청나다, 다나야. 집에 가서 발 씻자. 어디서 묻은겨? 다나, 이제 진짜 집에 갈 거야? 다 집에 갈 거예요? 어, 알았어. <laughs> 선생님, 오늘도 지치셨나요? 오늘도 지치셨어요? <laughs> 어?
우리 아기. 아빠 없어 또. 일어났는데 아빠가 또 없어. 이 기저귀 시야 다 샜네. 너무 빵빵한데, 다나야? <laughs> 귀여워. 맛있어요, 우리 아기? 나 이거 뭐야? 모래놀이 할 거야? 해봐, 해봐. 엄마 까줄게. 꾹꾹 해봐. 꾹꾹. 옳지. 싫어. 느낌 싫어. 다나 모래놀이 좋아하잖아. 꾹. 아니, 모래놀이를 사놨는디. 케냐야. 아, 발가락 아직도 이러네. 어? 왜? 어? 옷 갈아입을 거야? 옷 왜 갈아입을 거야, 근데? 그거 벗을 거예요? 알았어, 미리 와, 엄마 벗겨줄게. <laughs> 아, 가자. 다나야, 뭐해? <laughs> 신발 벗는 거 아니야, 여기서. 이거 뭐야, 다나야? 재밌겠다. 아, 신났다, 또. <laughs> 부릉부릉. 아, 가봐. 뽑아봐, 다나, 뽑아봐. 우와. 어이, 잘하네. 우와, 진짜 잘한다. 왠지 엄마는 다나 튼튼했으면 좋겠으니까 나 튼튼. 자, 도장 꽝. 자, 다나 투표했네. 우와, 잘했네. <laughs> 우와.
부엉이, 부엉이. <laughs> 프린트 했던 거 가져가자. 자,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아빠 온대. 튼아, 아빠 보고 싶어요? 아빠 보고 싶어요? 응, 아빠 보고 싶어요. 무서워, 무서워. 왜 군복을 입고 왔냐고. 무서워. 아, 웃고 있어? 아빠 가봐. 아빠 가봐.
너무 오랜만에 보지. 아빠 진짜 도망가는데?